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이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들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에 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하니. 아멘. 할렐루야. 이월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며 주님 안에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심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 상대적인 박탈감이라는 말이 있죠. 어, 이 말의 뜻은 다른 대상과 비교하여 권리나 자격 등 당연히 자신에게 있어야 할 어떤 것을 빼앗긴 듯한 느낌. 자신은 실제로 잃은 것이 없지만 다른 대상이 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상대적으로 자신이 무엇을 잃은 듯한 기분을 느끼는 것, 이것을 바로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잘 되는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아, 이건 역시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에 비해서 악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하고 그 부를 세습하고 누리는 사람들과 권력자들을 보면 부럽기도 하면서 속도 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속상한 것은 학창시절에 친구들을 괴롭히고 죄를 짓고 악했던 동창 친구나 이웃이 부정한 방법으로 좋은 가정을 이루고 떵떵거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면 화가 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일까? 아, 이건 어떤 상황일까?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악인의 형통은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에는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들처럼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내가 더 하나님 안에 거해야지, 하나님과 동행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은 마지막에 죽음 앞에서 승리를 누리고요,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죄로 인해서 왕이 되었긴 했지만 망하게 되는 아비멜렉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 없는 성공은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영원히 승리하기 위한 두 가지 영적 원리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없으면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다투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다툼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이십삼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다툼의 원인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본문에서는요, 세겜 사람들이 어떤 내용과 방법으로 아비멜렉을 배반했는지를 잘 알 수 없습니다. 기록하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사건에 개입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 관계에 개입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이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갈라지게 하신 이유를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죄가 무엇이냐? 여룹바알, 즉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죽이는 살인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죄를 지은 그들에게 죄의 값을 물으시는 겁니다. 또한 그 벌은 한 번의 다툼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혈연 관계로 묶여 있었던 그들이 원수가 되도록 하시는 거예요. 어제는 친구였고 동지였고 가족이었던 그들이 이제는요, 적이 되면서 분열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과의 연합을 위해서 하나님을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권력을 위해서 하나님 대신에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이렇게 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 병거와 마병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강함과 세상의 좋은 것들을 의지하고 그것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좋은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들의 결국은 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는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됩니다. 끝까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모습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불변하시는 영원한 반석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외에 혹여라도 무엇을 의지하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세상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세상의 다른 사람들 또 다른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부러워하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가 보고 싶다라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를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안에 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그들 앞에 있던 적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동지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모든 상황들도 하나님 안에서 다시금 합력하여 선 이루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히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없으면 어제의 연합이 오늘의 분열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없이 행했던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연합이 한순간에 분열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에 보십시오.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오늘 본문은요, 그동안 가족이자 동료였던 세겜 사람들이 한순간에 아비멜렉을 배신하고 에벳의 아들 가알의 편에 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비멜렉에게는요, 정말 큰 위기가 아닐 수 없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왕이 되는데 큰 힘이 되었던 세겜 사람들이었던 만큼 적이 되었을 때는요, 아비멜렉에게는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배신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신뢰하는 사람이, 또 내가 잘 되는 거에 대해서 큰 도움을 줬던 사람이 나를 배신한다는 것은 더 마음이 무너지는, 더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등을 찌르는 친구보다 당신의 뺨을 때리는 적이 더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뒤에서 칼을 찌르는 친구보다 앞에서 뺨을 때리는 적이 더 낫다. 여러분, 그만큼 배신은 내 마음을 더 힘들게 하고 내 상황을 더욱더 어렵게 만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요, 지금 아비멜렉이 등을 찌르는 그런 친구를 잃는 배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러한 일들을 겪게 될까요? 왜 이 아비멜렉은 배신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크나큰 그런 위기 가운데 있게 될까요? 그것은 그의 삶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없는 삶과 하나님 없는 연합은 반드시 분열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비멜렉과 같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시편 칠십삼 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십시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칠십삼 편은 지금 악인의 형통 때문에 관계의 어려움과 삶의 고난으로 인하여서 괴로워하는 이 시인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에 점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구나. 그것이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이구나. 그것이 내 삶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고 내 인생의 영원한 승리를 이끄는 가장 좋은 방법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관계의 고민 때문에, 악인의 형통 때문에 지금 고민하는 가운데 해결책을 찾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삶 속에 고민이 있고 또 악인의 형통 때문에 마음이 아프거나 또 그 누군가로 인하여서 상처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해결책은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모든 해결책이 되어지고 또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시면서 모든 분열이 하나님의 연합으로 바뀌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됩니다. 또한 어제의 연합이 오늘의 분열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면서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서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또 한 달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또 소망의 묵상으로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이월 한 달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함으로 복받는 하루를 살아서 분열이 하나가 되어지는 그러한 역사, 또 연합이 되어지는 그런 화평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어제의 적들이 오늘의 동지가 되어지는, 그렇게 기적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달이 주 안에서 그렇게 합력하여 선 이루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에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